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찬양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것이다. 동의하시나요? 이 말을 들으면 이렇게 제가 예화지어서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웃기기도 하지만 슬프기도 합니다. 예, 그거는 이제 제가 따온 거고요. 왜냐하면 찬양은 노래 실력을 뽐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예. 고민이 있어가지고 찬양을 노래를 하는데, 노래를 했더니 자기는 음치라서 노래를 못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물어봤대요. 하나님, 제가 찬양을 해야 되겠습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야, 네가 음치인 거 나도 안다. 나는 네 노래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받으려고 하는 거다. 예. 그러니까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마음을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을 할 텐데 그 찬양은 아, 화음을 잘 넣네, 연습 많이 했네, 예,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진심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누가 찬양을 하느냐? 오늘 성경은 시편 148편인데요. 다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면 여러분도 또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148편 1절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어디서 찬양한다고요? 하늘에서 높은 데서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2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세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에서 찬양하고요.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찬양하고요. 하늘에 있는 군대가 찬양을 하고요. 하늘에 있는 3절에 해와 달이 찬양하며 밝은 별들이 찬양하며 4절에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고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이게 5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뭐냐면 세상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어떻게 지으셨다고요?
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말씀으로 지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음을 받은 모든 것들, 지음을 받은 모든 것들이 다 찬양을 해야 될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과 뭐 이런 것들도 다 천체, 우주 천체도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왜요? 그것들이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했습니다. 용하고 바다는 성경에서는 그렇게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뭐 용이 좋은 이미지지만 서양에서 또 이렇게 성경에서 용은 안 좋은 이미지예요. 악한 존재예요. 바다도 악한 존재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바다에서 올라온 용도 안 좋고요. 바다도 안 좋은 거예요. 그 안 좋은 권력 있는 자들, 다시 말하면 그렇게 바다에서 올라왔는데 힘이 있는 자들이에요. 그들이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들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면 8절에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여 라고 했습니다. 광풍이 누구를 따른다고요? 그의 말씀을 따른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광풍도 막 부는 것 같지만 그 광풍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는 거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천체도 그렇고 지구상에 땅 위에서 벌어지는 모든 것들, 불도 내리고 불도 타고 우박도 내리고 눈도 오고 안개도 피고 그 모든 것들이 산들과 또 모든 작은 산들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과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그러니까 저 하늘에부터 공중에 있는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찬양을 해야 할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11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1절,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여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라고 했습니다. 누구라고요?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과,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왕도 주님을 찬양해야 되고요. 왕이 다스리는 백성들도 주님을 찬양해야 되고요. 고관, 지위가 있는 고급 공무원들, 뭐 직위 있는 사람들, 행정고시 패스해가지고 높은 직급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그래서 실력을 인정받은 사람들, 재판관들, 총각, 처녀, 노인, 아이, 여기 안 들어간 사람 있나요?
다 포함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모든 성도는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찬양하시기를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명령입니다. 찬양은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찬양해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유 나는 하기 싫어요 라고 하는 것은 명령을 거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음치여서 노래를 못한다. 그러니까 나는 이따가 찬양대에 다 나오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인다는 걸 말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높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높여야 합니다. 그것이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 한번 얼굴 한번 쳐다보십시오. 얼굴 쳐다보세요. 오늘 기분이 어떠신 것 같아요? 골랐어요? 뒤에 있는 분, 앞에 있는 분 한번 얼굴 쳐다보세요. 저분 오늘 심령이 어떤지 한번 보셔요. 혹시 뭐 오늘 아침에 이렇게 괜히 안 좋아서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주님을 찬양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도 찬양을 하셨거든요. 예수님이 언제 찬양을 하셨냐면 기도 응답이 되었을 때 기도 응답을 기대하고 찬양도 하셨어요. 뭐냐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실 때도 감사하며 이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들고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했어요.
아멘.
아기가 먹는 건데요. 그 도시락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사람은 남자만 5,000명 되는데요. 그 조그만 거 들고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찬양을 했어요. 즉 떼서 나눠준 게 아니라요. 아주 별거 아닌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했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아주 많아가지고 찬양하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에 내가 부자가 됐으니까 하나님을 높여드려야지. 하나님 나를 부자만 만들어주세요. 그럼 내가 그때 멋있게 오페라단 불러가지고 찬양 드릴게요. 이게 아니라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찬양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내 얼굴이 지금 막 안 좋고, 그래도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어쩌면 강하게 말하면 의무예요.
아멘.
의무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힘들고 어려울 때 찬양해야 돼요.
아멘.
왜? 지금 예수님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예수님이 언제 찬양하셨다고요?
아멘.
응답하기 전에 아주 작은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했어요. 예수님 또 언제 찬양하셨냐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겨가지고 예수님이 끌려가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찬미하셨어요. 제자가 자기를 팔아서 재판관에게 넘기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완전히 속 뒤집어지는 순간이잖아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배신하는 거예요. 자기 제자가. 그걸 알고도 계셨는데 하나님 앞에 찬미를 드렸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찬양은 내 마음이 막 좋다고 해서 찬양하는 게 아니라요. 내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빌립보 감옥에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잖아요. 근데도요, 찬양을 했어요.
아멘.
뭐 하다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렸던 여인을 고쳐줬는데 고쳐줬으면 상급을 줘야지 왜 감옥에 집어넣어요? 억울한 일 당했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감옥에서도 찬양했어요. 억울한 일 당했어도 찬양했어요. 그랬더니 옥문이 열렸어요.
아멘.
그것뿐만 아니에요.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왕은 주변에 모압, 암몬 이런 저기들이 갑자기 쳐들어왔어요. 갑자기 쳐들어왔는데 대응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앞에 찬송하기 시작했어요. 적이 쳐들어왔다니까요. 지금 죽느냐 사느냐 문제예요. 그런데 적이 쳐들어왔는데 여호사밧은 찬양대를 내밀었어요. 그리고 노래를 하게 했어요. 누구를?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찬양하기 시작하자마자 물러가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찬양은 능력이 있어요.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자 하시면 하나님을 찬양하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높이셔야 돼요. 그러면 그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에게 찬양을 할 수 있는 입술을 주신 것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목소리가 나온다는 것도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냐 못하느냐가 아니라요, 그 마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나는 주님을 노래할 겁니다 라고 하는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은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좋은 방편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시편 22편에도 나와 있듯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여러분이 찬양을 하면 찬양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아멘.
그러니까 노래를 하시면 누구를 노래한다고요? 꽃피는 이게 아니라 돌아와요 사랑해가 아니라 그렇게 할 때 여러분 마음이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임재를 경험하고 싶으시면 찬양을 많이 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아멘.
저도 개인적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 임재하시는 걸 많이 경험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마음이 막 뭉클해지고요.
아멘.
감동이 오고요. 그리고 때로는 전율이 오고요.
아멘.
그리고 찬양하다가 치유도 받아요.
아멘.
말씀을 들으면서도 치유받지만 찬양은 곡조가 있는 기도라고 했잖아요.
기도. 아멘.
근데 사실 성경에 나와 있는 찬양은 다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하고 찬양이 같이 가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 곡조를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도 있거든요. 우리가 말로 다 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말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노래로 그걸 승화시키는 건데 그 노래 가운데는 사람의 마음을 담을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그 가사가 안 붙여져도 곡을 들으면 우리의 마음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아멘.
때로는 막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노래는 그렇게 힘이 있어요. 그래서 노래가 힘이 있는데 하나님을 찬양할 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찬양대회를 이제 하게 될 텐데 여러분 찬양대회 어쩌면 아유 뭐 노래도 못하는데 나가서 창피당하라고 노래하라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을 드리겠다. 나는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하는 겁니다.
아멘.
저는 단기병이었거든요. 뭐 군대 얘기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네. 단기사병이었는데 52사에서 훈련받는데 진짜 좀 어리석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목소리를 있는 것 없는 것 막 소리 소리 지르면서 노래를 해요. 언제요? 언제 할까요? 구보할 때. 구보하면서 군가를 시켜요. 그러면 군가를 시킬 때 이게 숨이 차는데요. 구보하면서 노래를 하라 그래요. 그럼 또 그냥 목이 터져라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배운 대로 해야 되니까. 그냥 막 소리 쳐가지고 목이 막 쉴 듯 말 듯 막 이렇게 하는데도 왜 그럴까요? 그러면 힘든데 왜 그걸 시킬까요? 구보하는 것조차도 힘들잖아요. 걷는 것도 힘든데 뛰라고 하면서 또 노래를 부르래. 왜 그럴까요?
그 소리로 하나로 묶는 거예요. 그 소리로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요. 그 소리로 사기가 승천되는 거예요. 힘들어도 하는 거예요. 아니, 노래 안 하면 편하지. 말 안 하면 편하지. 근데 왜 하나요? 왜 화이팅! 으쌰! 아자! 해보자! 왜 이렇게 하나요? 그 소리는 사람들에게 응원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에게 말할 때도 응원이 되거든요. 만약에 근데 반대로 너 죽어야 돼! 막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안 죽으려고 그랬는데 죽어야 될 것 같아. 그 소리에 눌려가지고. 소리는, 말은 굉장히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세상의 이야기도 많이 하셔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 찬양을 하면 그것이 능력이 돼요. 왜냐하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찬양을 자꾸 부르면 창조의 영이, 창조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도 임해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은 것도 되게 하시고요. 이렇게 왜군이 쳐들어와도 물질리게 하시고요. 그거는 그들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할 때요, 하나님이 임재하셔요. 그럼 여러분이 찬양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경험하려면 찬양을 많이 하셔야 돼요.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몰라도 배우셔야 돼요. 배우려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틀려도 상관없어요. 우리 예배 시간, 음악 시간 아니거든요. 여기는 뭐 이렇게 경연대회 하는 시간 아니잖아요. 틀려도 당연한 거예요. 모르는 걸 부르는데 틀려야죠. 뭐 어떻게 잘 알겠어요? 난 잘 모르니까 안 할 거야. 그게 아니라 배우려고 노력하셔야죠. 왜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좋은 방편을 썩으면 썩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자리인데 그 자리를 여러분이 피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음치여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은 노래를 안 들으시고 마음을 받으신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여러분 정말 입술을 벌리셔서 예배 시간에 찬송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배워야지 언제 배우시겠어요? 아니면 여러분 유튜브 틀어놓고 배우시나요? 오늘 이 곡 너무 좋았는데 저녁에 가가지고 유튜브 틀어놓고 배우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배우셔야 돼요. 예배 시간에 그냥 몰라도 배우세요. 그래서 자꾸 하셔요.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통로가 돼요. 은혜의 수단은 찬송이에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9세기에 미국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예배 형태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예배가 어떻게 되냐면 중간중간 계속 찬양해요.
묵도하고 찬양하고요. 교독문 보고 찬양하고요. 말씀 보고 찬양하고요. 말씀 듣고 찬양하고요. 축도하기 전에 찬양하고요. 축도하고 나서 찬양하고요. 계속 들어가요. 노래가 싫다 그러면 정말 교회 생활하기 어려워요. 나는 노래는 정말 나랑 안 맞아. 아, 그러면 교회 생활 진짜 어려워요. 왜? 괴롭거든. 왜? 내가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니까. 근데 하기 싫은 거를 하기 좋은 것으로 바꿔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찬양은 정말 하셔야 돼요. 찬양을 좋아하셔야 돼요. 좋아하게 되는 역사가 오늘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들이 부르는 찬양도 들으시면서 그리고 내가 또 노력하면서 찬양이 왜요? 이제 진짜 정리할게요. 19세기 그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 처음 했던 그 스타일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1시간을 찬양합니다. 얼마나 한다고요? 우리 정금영 집사님 중국에서 교회 생활하실 때 그 찬양 해보셨죠? 거기 찬양 얼마나 하나요? 제가 진짜 한족교회 갔더니요, 1시간 이상을 하더라고요. 예배가 시작이 됐는데 1시간을 노래를 해요. 19세기의 선교사들이 그걸 배워왔어요. 왜? 부흥 집회였기 때문에. 그래서 1시간을 노래해요. 그리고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나서 축도하고 마쳐요. 찬양을 1시간 한다니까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조금 곁들여진 거죠, 이렇게. 그러나 찬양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찬양에 여러분 마음을 실으세요. 여러분 마음의 가사를 보고 마음을 실으면 하나님이 그 말씀 속에서, 찬양은 말씀이잖아요. 기도잖아요. 그걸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귀담아 들으시고 또 마음에 모으시고 그거를 이렇게 노래로 하세요. 그러면 그거를 하나님이 받으셔요. 특별히 괴로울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찬양하세요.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괴로울 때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셔야 돼요. 물론 기쁠 때도 해야 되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생각하며 찬양하십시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 지시려고 들어가시면서 하나님을 찬미하셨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셔요. 힘들 때 찬양하면 이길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 주셔요. 그걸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찬양이 여러분 입에서 계속 울려 퍼져 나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